위험도 검사 신청 검사받는 법과 보장 분석에 도움되는 프로세스.
알림톡 가고 간호사 선생님이 연락이 가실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면 언제 내가 오늘 여기 10시에 채혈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간호사 선생님이 올 거예요. 그러면 검사를 와서 이제 피를 뽑고 간단한 문진만 하시 거의 한 5분에서 10분 정도면 끝나요. 피만 뽑고 이제 결과가 2주 뒤에 여러분 사무실로 저희가 다 보내드릴 거예요. 원래는 가는 거였는데 저희 올인원 헬스케어에서 다 이걸 다 풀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 지점에 이 결과지가 이렇게 올 거예요. 오면 이제 고객들 각각의 담당자들이 이제 다 가지고 가서 고객들을 다시 한번 만나면 된다라는 게 이게 DB를 활용하실 수 있는 자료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딱 보시면 여기 본인의 개봉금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여러분들도 그때 뭐 유전자 많이 해봐서 아시겠지만 그 개인 특히나 민감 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철저하게 좀 잘 지켜주셔야 되시고 이거를 여러분들께 제가 먼저 저희 회사에서 제공을 해드리는 이유는 어떤 거냐면 보장 분석, 그러니까 증권을 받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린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결과 딱 나오면 결과 상담도 저희가 다 간호사 선생님이 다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피를 뽑고 2주 뒤에 결과가 오면 이 결과지를 가지고 고객을 만납니다. 만나서 고객 앞에서 이걸 뜯고 결과지가 이렇게 샘플로 나오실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결과에 대한 상담도 저희 의료진이 다 해드릴 겁니다. 전화를 하시면 저희 상담 간호사 선생님이 보시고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고객 만나서 결과 상담하고 같이 들어봐요. 이러고 스피커폰 해갖고 같이 앉아서 듣기만 하고 있으면 돼요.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간호사 선생님이 다 이제 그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, 그렇게 되면 뭐 어디가 안 좋다, 저디가 안 좋다, 뭐 검사를 해봐라, 어디가 정상이다 다 이야기해 줄 거예요. 전화 다 끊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 고객들은 다 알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 보험한다는 걸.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증권에 내가 한번 보자. 그래서 이제 화법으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된다 라는 게 저희 상품의 핵심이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많은 GA 조직에서 저희 상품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느냐? 이 이유가 굉장히 커요. 물론 상품에 대한 뭐 가성비라든지 그런 분들 충분히 좋지만 여러분들은 보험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보험으로 1, 2차 매처까지 무조건 만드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잘 하시는 분들은 보니까 제가 이런 화법을 많이 쓰는데 월 500 버는 사람이 1000만 원 벌기 위해서 저희 상품을 많이 판매를 하시는 분들 계시고요. 500 버는 사람이 안정적으로 500을 벌기 위해서 우리 상품을 또 이용하고 계세요.
계속적으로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이게 이제 보험하시는 게 예전과 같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더 많이 느끼고 계실 거고, 저도 이렇게 보험사를 너무 교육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만난 것도 인연이고 이렇게 하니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이렇게 타 조직은 벌써 나가서 진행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입소문TV의 특별함을 더하는 헬스케어서비스 전국지사 선점이 기회 알아만 보셔도 도움이 됩니다.